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제주도 소원당 애기보살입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요즘 좀 어떻게 지내시나요, 선생님?
잘 있어요.
<laughs> 사실 평온하다는 거, 아무 일도 없다는 게 또 어떻게 보면 하나의 큰 축복이잖아요.
음. 그냥 뭐 무당이 뭐가 있겠어. 집에서 점 보고 굿하고
제가 듣기로는 선생님 굉장히 바쁘신 걸로.
덕분에요.
<laughs> 아닙니다. 더 열심히 저도 한번 달려가 보겠습니다.
네.
아, 오늘 저희가 준비한 컨텐츠는요, 어, 하반기 띠운세 컨텐츠입니다. 어, 오늘 볼 띠는 어, 호랑이띠 분들이에요.
음.
호랑이띠 분들은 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선생님?
경거망동해. 음.
경거망동한다.
좀, 어, 섬세하지 못해.
어,
섬세하지 못하고 좋은 게 좋은 거야 하고 좀 쉽게 받아들이는 성향이 좀 있어.
네. 어, 쉽게 쉽게 받아들인다.
어, 그리고 남하고 부딪히는 게 싫기 때문에 그냥 싫어도 받아들이고 좋아도 그냥 받아들이고 그냥 자기 의견 따위가 없어.
네. 음, 음,
좀 우유부단한 것도 있지.
음, 어, 좀 유유부단하다, 전체적으로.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연생별로 저희 호랑이띠 분들 하반기 운세 확인해 볼게요. 제일 먼저 볼 연생은 구십팔 년생 무인생 분들입니다, 선생님.
음, 음. 올해 마음을 못 잡아.
마음을 못 잡는다.
음, 그치.
좀 갈팡질팡하는 그런 해운년이다. 어...
올해 마음을 못 잡기 때문에 작은 거에서부터 실수가 오거든.
네.
근데 이럴 때는 내가 좀 단점을 보완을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잖아.
네.
좀 내가 부족하다 싶으면 공부도 해야 되고, 내가 좀 안 되다 싶으면 잠깐 쉬어도 가봐야 되고, 그리고 내 문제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파헤치고, 좀 세심하게 계획도 따, 따, 이렇게 짜보고 좀 해야 되는데, 너무 쉽게 쉽게 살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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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약간, 어, 좀 이게 많아. 욱하는 게 성질이 많을 거야.
어, 가는 게 좀 많다. 무인생 분들이요.
음. 근데 올해는 이 욱하는 성질 때문에 다 잃을 수가 있어. 손해를 볼 수가 있어. 가족하고도 좀 등쳐야 되고, 지금 스물여덟 살이라 그랬잖아.
네. 네네.
이 친구들은 올해 가족끼리 다툼이 많아.
아, 가정불화가 좀 있다.
음, 가정불화가 좀 심해. 근데 여기서 이제 나를 위한 거구나.
어... 네.
나를 사랑해서 그렇구나. 내가 좀 더 잘 되길 바라는 마음에 그렇구나.
음,
잔소리도 좀 따뜻하게 맞아야 되는데, 내가 대가리가 크고, 어?
네. 네.
내가 좀 이제 성인이 됐고, 어, 이렇게 좀 받아들이는 게 중요할 것 같아, 올해는.
네. 어, 올해는요.
음,
어, 알겠습니다. 우리 무인생분들 선생님 말씀처럼 어, 타인의 조언이나 이런 것들을 한번 받아들이는, 네, 가정부라도 한번 그런 게 있다면 한번 가족관계도 한번 돌아보시는 것도 좀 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음, 잘 봐둬야 돼. 가정불화가 제일 많아, 이 띠들은. 음, 음,
어, 다음 넘어가 볼게요.
음,
다음은 팔십육 년생 병인생 분들입니다, 선생님.
음, 음. 이 띠들은 올해 조금 새로운 출발이거든?
새로운 출발이다.
어, 뭔가 계획한다던가 아니면 뭐 연구를 한다든가 뭐 시작을 한다든가 새로운 꿈을 좀 한번 해볼까?
네. 네.
어, 이런 게 좀 많이 들어와.
어, 새로운 도전.
음. 근데 해야 돼.
음, 그럼 네. 해야 된다.
음, 음, 음.
어, 타율이 좀 높다는 말씀이신가요? 했을 때? 어,
나를 위해 투자도 해야 되고 자기 개발도 해야 되고 뭔가가 내가 지금 있는 위치에서보다 더 올라갈 수 있는 운이 있기 때문에 올해는 공부할 거 있으면 또 공부해보고 연구할 거 있으면 해보고 뭐라도 좀 부딪혀야 돼.
네. 네. 네.
올해는 기회가 들어와.
어, 어, 올해 좀 기, 기회가 들어온다.
음,
어, 그럼 혹시 이분들이 새로운 사업 같은 거에 좀 도전했을 때, 어, 해도 된다.
해도 돼. 음.
어, 좋네요, 선생님.
근데 이제 단 안 좋은 점을 우리가 가끔 어, 외국물 먹고 와, 혹은 뭐 비행기 타고 와, 강 건너 갔다 와, 배 타고 갔다 와 하거든?
네. 네.
근데 올해 이띠들은 해외 갔다 오면 좋아.
어, 해외를 갔다 오면 좋다.
음,
병인생분들이요.
음.
어, 알겠습니다. 우리 병인생분들 선생님 말씀처럼 뭔가 새롭게 시작하시고 싶은 사업이나 무언가 도전하고 싶으신 꿈이 있다면 올 한 해 한번 어, 최선을 다해서 한번 시작해보는 그런, 어, 해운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다음은 칠십사 년생 갑인생 분들입니다, 선생님.
이 사람들은 자기 손안에 재물이 되게 많거든?
어, 손안에 재물이 많다.
음, 그리고 이 사람들은 어, 운이라는 게 태어났을 때 갖고 태어난 거야. 근데 이제 그게 막 엄청난 천운이다 이게 아니라 내가 정말 내 스스로 백 퍼센트 먹고 살아야 되는 사람이거든.
음, 네.
내 백 퍼센트 노력으로. 근데 이 사람들은 손 안에 태어났을 때 재물을 갖고 나온 천운이 있기 때문에 정말 노력만 하고 결심만 좀 잘하면 기반 잡는데 문제는 없어.
어, 네.
근데 항상 욕심 부리다가 이 사건이 터져.
네. 어, 그럼 우리 이제 갑인생 분들 중에서 자수성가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겠네요.
되게 많아. 음,
어, 그러니까 욕심만 좀 자제하면 이거를 좀 유지할 수 있다.
음.
어, 알겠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되게 어느 정도 잘 나가다 싶다 싶을 때 좀 거만해지기도 하잖아.
네. 네. 네네.
내 덕이야, 내 탓이야, 내가 해서 그래. 근데 그거 버려야 돼, 올해.
어, 좀 겸손해라.
음.
아,
성급한 결정을 하면 안 되지. 이분들이 좀 성격이 급하거든.
갑인생 분들이요.
음, 자기 고집도 세고.
음, 알겠습니다. 우리 갑인생분들 진짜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는 말이 있듯이 선생님 말씀처럼 뭔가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으시다면 한번 차분하게 냉정하게 판단해서 어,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음. 음.
마지막 연생 한번 봐볼게요, 선생님. 어, 육십이 년생 임인생 분들은 좀 어떨까요?
올해 수술하고 병원 가는 게 많어.
네. 어, 수술이랑 좀 그런 게 보이신다.
음, 몸에 칼을 댈 수 있고 바늘 갖다 꼬매는 게 보이고 병원복 입고 누워있는 게 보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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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임인생 분들이요.
음.
건강을 좀 조심해라.
그리고 이분들은 공사한다던가 뭐 두들기고 저기 뭐야 건축하는 사람들 좀 많을 거야.
네. 네.
근데 올해 동토를 좀 맞는다고 나오니까 그런 동토를 좀 조심을 해야지.
어, 네.
올해 큰 나무 자르지 말고 물건 함부로 들이지 말고 집에 우리가 이런 탁상이나 장롱이나 이렇게 들어오는 것도 동토거든.
음, 네. 네. 네.
근데 올해는 이상한 데서 때려 막는 해기 때문에 음, 질병도 조심해야 되지만 사고 혹은 내가 만들어진 이런 어, 뭔가 때려 맞는다든가 이게 많아.
네. 어,
그러니까 물건 함부로 사지 말고 들이지 말고 또 하나 조상의 묘를 건들지 말고 윤달이 꼈다 해서 함부로 건들면 안 돼.
네. 음, 음.
올해는 묘탈 산탈도 잡혀.
알겠습니다. 어, 우리 임인생 분들뿐만이 아니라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이 어, 건강을 좀 유의하셨으면 좋겠네요. 어, 선생님, 그러면 우리 호랑이띠 분들 좀 통합적으로 올해 이것만큼은 좀 해봤으면 좋겠다, 아니면 이건 좀 조심해라 할 만한 것들이 있을까요?
다 얘기했잖아?
좀 통합적으로 보자면.
올해 범띠는 사람도 조심해야 되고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되게 최선을 다해야 돼. 그리고 어떤 나이의 띠, 예를 들어서 뭐 이십 대 범띠, 삼십 대 범띠, 사십 대 범띠, 오십 대 범띠 다르잖아.
어, 네.
근데 공통적인 거는 뭔가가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경거망동하지 말고 거만하지 말고 주위에 있는 사람 좀 귀를 기울여서 안 되는 것 좀 말 좀 듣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 사람들은 가족의 운이 없어.
네. 네. 음,
다 범띠들이 공통적인 게 가족 운이 없어.
아, 네.
어머니 아버지의 복이 없어.
네.
그러니까 어머니 아버지 복이 없다 보니까 혼자서 되게 어렸을 때부터 자수성가하고 되게 노력해서 많이 살았단 말이야. 외롭게 고독하게.
네.
근데 그런 사람 특징은 자기 고집이 너무 세다 보니까 사람 말을 좀 안 받아들여.
네. 음,
근데 올해는 좀 귀 좀 기울였으면 좋겠어.
알겠습니다. 우리 호랑이띠 분들 좀 전체적으로 아, 귀를 한번 열어보는 그런 해운년 되었으면 좋겠네요.
음.
어, 영상 보시고 저희 선생님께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많이 많이 언제든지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음.
오늘도 정말 또 좋은 정보와 영광한 말씀 감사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